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징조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중에 예루살렘의 멸망과 세상 끝의 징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다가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들이 돌로 잘 지어진 성전에 대하여 자랑스럽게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감람산으로 가셔서 성전을 마주 대하고 앉으셨는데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께 다가와 조용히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였습니다. 또 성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21장 7절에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질문을 한 사람들에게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다가오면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다 하며 미혹할 것인데 그들의 미혹을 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 곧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미혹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 스스로 하나님이라는 사람도 있고 재림 예수라는 사람과 성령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으며 선지자라고 하기도 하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미혹을 받지 말고 따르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8절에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미혹을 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킵니다.
그리고 난리와 민족 전쟁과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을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일들은 재난의 시작이요 끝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때에 박해가 심하게 있을 것이고 서로 미워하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힘을 다하여 천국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전파할 것인데 그제야 끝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선교사들이 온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며 수고를 하고 있고 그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하고 선교비를 보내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교단체들과 교회들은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민족 곧 미전도 종족을 찾아 복음을 전하고 이주민과 난민 그리고 여러 지역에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징조를 말씀하신 후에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21장 29절에서 31절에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삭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4절에 예수님께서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세상에 오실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시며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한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도 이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세상에 오시는 날과 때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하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굳게 지킵니다. 곧 예수님을 사랑하며 마음속에 영접하고 믿으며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늘 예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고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며 모든 일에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5절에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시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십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운 줄 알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키고 늘 기도하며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습니다. 감사와 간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사랑하며 믿고 깨어 기도하며 간구할 때 성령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항상 지켜주시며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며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